12장. 효율적인 방식으로 행동하라. 사람은 자신이 현재 있는 자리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어야만 발전할 수 있다. 현재 있는 곳에서 자기 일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서 더 나은 자리로 가는 사람은 없다. 매일매일은 성공한 날 혹은 실패한 날 중 하나이며 원하는 바를 이룬 날은 성공한 날이다. 하루하루 실패의 연속이라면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지만 날마다 성공한다면 반드시 부자가 될 것이다. 당신이 하는 사소한 행동 하나에 많은 것이 달라질 수 있다. 바로 그 행동이 아주 커다란 가능성으로 들어가는 기회의 문을 열 수도 있다. 절대 지성이 우리를 위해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 조합을 만들어 놓았는지 우리는 결코 알지 못한다. 작은 일에 실패하거나 소홀히 하면 원하는 것을 얻는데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다. 날마다 그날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라. 지금 당신이 하는 각각의 행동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면 부를 얻는 것이 수학처럼 정확한 과학임을 다시 알게 될 것이다. 그렇다면 문제는 개별 행동을 언제나 효율적인 방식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당신은 분명히 그렇게 할 수 있다. 모든 행동을 강력하고 효율적으로 만들려면 그 행동을 하는 동안 마음속 그림을 굳건히 그리고 확고한 믿음과 목표를 가지고 모든 힘을 거기에 쏟아부어야 한다. 아무리 사소하고 평범한 일을 할지라도 일하는 동안 꼭 마음속 그림에 집중해야 한다. 이 말은 마음속 그림의 아주 작은 세부 사항까지 항상 명확하게 그려야 한다는 의미가 아니다. 여가 시간을 활용해 그림의 세세한 부분을 상상해서 마음속에 확실히 심으면 된다. 빠른 결과를 원한다면 한가할 때마다 그런 훈련을 하라. 13장. 좋은 도구를 제대로 활용하는 법. 우리가 갖춘 다양한 능력은 부자가 되기 위한 일을 하는데 필요한 도구와 같다. 자신에게 적합한 일을 하면 가장 쉽게 부를 얻을 수 있다. 하지만 재능과 능력에 앞서 하고 싶은 일을 해야 가장 만족스럽게 부자가 될 수 있다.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사는 게 인생이다. 간절히 하고 싶은 일이라면 언젠가 결국 할 수 있다는 점은 확실하다. 하고자 하는 열망 그 자체가 그 일을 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증거다. 어떤 일을 하겠다는 열망이 강하다면 그것을 해낼 능력이 충분히 있다는 확실한 증거이며 이를 올바른 방법으로 개발하고 사용하기만 하면 된다. 당신은 얼마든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다. 적성에 가장 잘 맞으면서 즐거운 일을 하는 것은 당신의 권리이자 특권이다. 모든 것을 아는 정신이 존재한다. 당신이 깊이 감사하는 마음을 지니고 발전하려는 확고한 믿음과 목표가 있다면 그 존재와 가까워질 수 있다. 스스로 서두른다고 느낄 때마다 멈추어서라. 마음속으로 그린 원하는 이미지에 집중하고 그것을 이미 받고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라. 14장. 성장하고 싶은 욕구. 성장하고 싶은 욕구는 모든 자연에 내재한 우주의 근본 성향이다. 살아있는 모든 것은 이처럼 지속적인 발전이 필요하다. 모든 사람이 당신을 발전하는 사람이라고 여기며 당신을 만나는 사람 역시 모두 성장한다고 생각할 수 있도록 당신이 하는 모든 일에 성장이라는 생각을 심어서 전달하라.
꼭 사업이나 일이 아니더라도 일상적으로 만나는 사람들에게도 성장이라는 생각을 전하라. 자신은 성장하는 사람이며 다른 사람들도 성장할 수 있게 돕는다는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모든 일에 임하라. 부자가 되고 있다고 느껴라. 그렇게 함으로써 다른 사람들도 풍요롭게 하고 그들에게 이로움을 준다고 생각하라. 모든 행동과 말투, 표정에서 당신이 부자가 되어가는 중이며 이미 부자라는 사실을 조용히 드러내라. 이런 느낌을 전달하는 데 말은 필요하지 않다. 사람들은 당신을 만나면 성장한다는 느낌을 받을 것이고 그러면 당신에게 끌릴 것이다. 발전적인 생각을 품어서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성장하는 느낌을 주라. 15장. 발전하는 사람에게 찾아오는 기회. 일하는 시간 동안 일을 마친 이후 그리고 일하기 전에도 늘 발전한다는 믿음과 목표를 가져라. 상사, 동료, 아는 사람 등 당신과 만나는 모든 사람이 당신에게서 나오는 목표 달성에 힘을 느낄 수 있게 하라. 원하는 것을 모두 달성하게 해줄 단 한 번의 기회를 기다리지 마라. 지금보다 더 나아질 기회가 왔고 거기에 끌린다면 그 기회를 잡아라. 더 좋은 기회를 향한 첫걸음이 될 것이다. 세상 모든 것이 발전하는 사람을 위해 일하고 발전하는 사람의 선을 위해 작용한다. 16. 주의사항과 결론. 사업을 하는데 곧 닥칠 것 같은 장애물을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 오늘 당장 어떤 조처를 해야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미리 고민하지 마라. 저 멀리 아무리 큰 장애물이 나타나더라도 특정한 방식으로 계속 나아가다 보면 막상 가까이 다가갔을 때 그 장애물은 사라질 것이다. 설령 장애물이 사라지지 않더라도 그것을 극복하거나 우회할 다른 길이 나타날 것이다. 말을 조심하라. 당신 자신, 당신과 관련된 일뿐 아니라 다른 어떤 일에 대해서도 낙담하거나 좌절하는 말은 하지 마라. 실패 가능성을 인정하거나 실패를 암시하는 말도 절대 하지 마라. 경쟁 세계에 있는 사람은 사업 환경이 힘들고 불확실한 시기를 겪을 수 있지만 당신에겐 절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세상을 점점 성장하는 존재로 바라보고 악은 그저 변변찮은 것으로 간주하도록 자신을 단련하라. 항상 발전적 관점에서 말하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믿음을 부인하는 것이고 이내 믿음을 잃게 된다. 절대 실망하지 마라. 원하던 것을 일정한 기간 안에 얻게 될 것으로 기대했지만 막상 그때 원하던 것을 얻지 못할 수도 있다. 실패처럼 보이겠지만 확고한 믿음이 있다면 실패란 그저 겉보기에만 그렇다는 점을 알게 될 것이다. 특정한 방식으로 계속 매진하라. 당신이 원하던 것을 얻지 못하더라도 나중에 훨씬 더 좋은 것을 얻게 되므로 앞서 실패처럼 보였던 일이 사실 엄청난 성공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다. 당신이 실패한다면 그것은 충분히 요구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주저 말고 계속하면 원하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이 당신에게 올 것이다.
막상 어떤 지점에 다다랐을 때 능력이 부족해서 실패할지 모른다는 두려움으로 주저하거나 흔들리지 마라. 계속 나아가 그 지점에 이르면 필요한 능력이 주어질 것이다. 17장. 부자가 되는 과학의 핵심. 우리는 자신이 갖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 되고 싶은 모습을 마음속에 명확하고 분명한 그림으로 가지고 있어야 한다. 그리고 그 이미지를 마음에 새기며 모든 소망을 갖도록 허락해준 신에게 깊이 감사해야 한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시간이 날 때마다 마음속 그림을 깊이 생각하고 그것이 현실로 이루어지고 있다는데 진심으로 감사해야 한다. 변함없는 믿음과 진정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이미지를 자주 사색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원하던 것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이것을 받기 위해서는 적극적으로 행동해야 한다. 마음속에 그린 이미지를 실현해서 반드시 부자가 되겠다는 목표를 잊어서는 안 된다. 날마다 그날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되 효율적으로 해야 한다. 여태까지 말했던 지침을 실천하는 사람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반드시 부자가 될 것이다. 마음속 그림이 얼마나 선명한가, 목표가 얼마나 확고한가, 믿음이 얼마나 굳건한가, 감사의 마음이 얼마나 깊은가에 따라 당신에게 찾아오는 부의 크기가 결정된다.